졸업 얼마 안 남은 사람? 돈 없이 이 모든 걸 챙기는 법. 바로 이것 바로 설명해줄게. 인턴만 해도 실제 직무 능력 필요한 거 알지? 어떤 직무를 해야 할지 확실하지도 않은데 일단 직무 능력 쌓아야 되고 자격증 따야 되고 공부도 해야 돼. 근데 이럴 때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지 않아? 누가 나 돈 좀 주고 이거저것 좀 할 수 있게 해주면 좋겠다. 그럼 부담 없이 이런 능력들을 차곡차곡 쌓아볼 수 있잖아. 그래서 국민내일배움카드가 나왔어. 국비를 지원받아서 필요한 교육을 받는 거야. 기업이랑 연계한 직무능력 훈련도 있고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돼 있어. 하나도 어렵지 않으니까 지금부터 어떻게 신청하는지 바로 알려줄게. 우선 내일배움카드 발급을 해야겠지. 고용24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해. 그 다음 직업능력 개발에 들어가면 내일배움카드 란이 있어. 들어가서 발급 신청을 누르면 돼. 벌써 다 끝나가. 첫 번째로 신청 자격을 확인할 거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월 300 이상을 벌고 있는지야. 만약 인턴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300 이하로 벌고 있으면 가능해. 다음은 의무사항을 확인할 거야. 우리는 지금 취준생이거나 대학생이기 때문에 실업자로 하면 돼. 만약 인턴을 하고 있으면 실업자가 아닌 재직자로 하면 되고, 실업자로 선택했을 때는 꼭 구직 등록을 해둬야 하고 나중에 대학생 및 취준생이라는 증빙 자료를 제출하면 돼. 이제 발급 신청서를 작성할 건데 그냥 개인정보를 넣는다고 생각하면 돼. 아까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실업자로 체크를 해주고 이제 카드를 발급할 거야. NH와 신한카드 두 개의 각각 디자인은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나머지 선택사항은 본인이 편한 대로 하면 돼. 가장 중요한 첨부 파일을 내야 되는데 대학생인 경우에는 재학증명서를 내면 되고 앞에서 기초수급과 관련된 거에 예라고 표시했으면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제출하면 돼. 전화로도 알려주시니까 너무 걱정 마. 자, 이제 나머지 주소들까지 다 채우고 개인정보 동의까지 마치면 신청이 완료돼. 거의 하루 만에 이런 식으로 안내 카톡이 오는데 이후부터는 안내대로 카드를 수령하면 돼. 그리고 나서는 받은 카드를 가지고 내가 원하는 훈련을 찾아보면서 수강 신청을 하고 들어보면 되는 거야. 이 훈련 과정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도 고용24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어. 실제로 국민 내일배움 카드를 활용해서 삼성 청년 SW 아카데미나 LG전자 DX스쿨, 카카오 클라우드 엔지니어 양성 과정까지도 들어볼 수 있어. 국가 자격증도 당연히 수행할 수 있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내 직무를 찾아가고 싶다거나 내가 원하는 자격증 과정이나 실무 과정이 있다고 한다면 이 카드를 신청해서 꼭 훈련을 받아보면 좋을 것 같아.